괜찮은 건 결국 눈에 자주 띄기 마련이죠. 많이 팔리고 계속 언급되는 제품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입소문을 타고 올라오는 실속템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만족도가 꾸준히 누적되는 인기 아이템입니다. 일 위 제품입니다. 선택이 계속되는 이유 직접 확인해보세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당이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